전 시작! 빵! 아, 잘하셨어. 빵! 와, 진짜 배기로 잘해요. 와, 잘하신다, 우리 안- 안정숙 엄마. 이야! 이야! 와, 너무 잘하셔. 와! <laughs> 이야! 어차차차. 자, 몇 대 몇? 자, 아직 안 했어요. 빵! 아이고! <laughs> 오 대 일. 와, 우리 안정숙 엄마 현재 일. 하나, 둘, 아, 들어갔어. 셋, 엄마마, 엄마마. 오, 이야, 너무 잘해. 오, 야, 우와, 복수전, 복수전. 이야, <laughs> 일 대 일. 자, 왕중왕. 하나, 우와, 바로 쳐야 돼요. 빵! 바로 넣어야 됩니다. 쳐서, 우와, 이야, 우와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 이야, 우리 안정숙 엄마, 빵! 아이고, 정자 엄마 아까 잘했는데. 한 개, 아까 한 개는 아니야, 그거는. 노란 거 하나 빼요. 자, 오, 몇 대 몇? 사 대 이. 자, 안정숙 엄마 일.